안녕하세요, 석쓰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 점 영 패치로 다음 주 토요일인 사월 오일 새 시즌 오픈 일정이 나왔습니다. 패치 노트는 다음 주에 나온다고 하여 아직 유출이 안 된 내용들은 넘어가고 어느 정도 중요한 새로운 클래스인 헌트리스의 리추얼리스트와 아마존 전직 두 가지, 워리어의 새로운 세 번째 전직인 스미스 오브 키타바, 머서너리의 전직인 택티션, 위치의 전직인 리치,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신규 전직 및 클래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새 시즌을 토대로 여러분들께서 스타트 직업을 어떤 걸로 하면 조금 더 이점이 있을지 전직 노드와 클래스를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보실게요. 첫 번째로 워리어 전직인 스미스 오브 키타바입니다. 대장간을 활용하여 여러분들의 무기를 강화하여 화염폭발 데미지를 주거나 무기를 소환하여 동료와 함께 딜링이 가능합니다. 일반 방어구의 갑옷의 성능을 내 마음대로 조합해서 최고의 상위 갑옷을 만들어 보실 수 있는 직업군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신규 스킬의 위력이 아직 상세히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화염 중점의 범위 피해로 과연 어떠한 성능을 발휘할지 궁금하죠? 그렇다면 워리어 전직 노드를 상세히 한번 파헤쳐 볼게요. 현재 유출된 워리어의 전직 노드 간단하게 한글본으로 보시고요. 자, 첫 번째로 워리어 전직인 스미스 오브 키타바입니다. 일단 해당 왼쪽 노드부터 해서 안내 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는 화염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를 해줍니다. 현재 해당 세 개의 노드 같은 경우는 상세하게 아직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일단 참고만 해주세요. 자, 해당 왕노드는 스킬 부여입니다. 무기에 화염을 부여를 해서 타격 시에 화염 폭발 데미지를 주는 스킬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소형 노드는 화염 저항을 십오 퍼센트를 올려주게 되고요. 해당 큰 노드 같은 경우는 화염 저항의 오십 퍼센트 비율을 냉기 및 번개 저항에도 적용을 해준다는 노드입니다. 즉 화염 저항이 칠십오 퍼센트일 경우에 냉기 및 번개 저항도 삼십이 점 오 퍼센트로 자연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노드까지 또 찍었을 경우에는 화염 저항을 여기 노드 포함해서 총 삼십 퍼센트를 기본적으로 얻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노드까지 찍었을 때는 최대 화염 저항 수치에 따라서 냉기 및 번개 저항도 적용이 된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화염 저항이 칠십오 퍼센트면 냉기 및 화염 저항도 칠십오 퍼센트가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되기 때문에 장비에서 별도로 원소 저항은 안 챙겨도 되는 노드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에 부족한 뭐 스탯이나 아니면 데미지 관련을 더욱 넣어줄 수 있겠죠. 해당 노드 같은 경우는 근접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가 되고요. 여기에서는 무기 강화라는 스킬 부여를 얻게 됩니다. 이게 상세하게 해당 스킬 부여만 나와 있지 않는데 아마 어느 정도 효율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노드는 소형 노드로 해서 소환수가 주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가 됩니다. 해당 큰 노드는 무기 복제품을 소환을 해서 복제된 무기가 소환수처럼 같이 공격을 해준다 봐주시면 됩니다. 해당 소환수의 위력이 어느 정도 적용이 될진 모르겠지만 워리어의 데미지를 반영해서 소환되는 소환 무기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데미지가 좀 나올 것 같고 광역 피해도 주는 걸로 보았네요. 여기 스킬 부여는 다음 주 패치 노트를 보고 어떤 걸로 선택할지 또 봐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일반 body armor만 사용할 수 있는데 대신 여기에는 포인트를 할당을 안 합니다. 일반 아머는 기본적으로 뭐 마법이나 희귀 아이템이 아닌 일반 갑옷에만 적용이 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베이스를 토대로 해서 내가 원하는 옵션을 넣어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노드입니다. 이렇게 각 순서대로 해서 화염저항 부여, 물리 피해의 이십오 퍼센트를 화염 피해로 받음, 갑옷이 받는 치명타에 대한 치명타 추가 피해 보너스 감소 효과 부여, 힘 이십 퍼센트 증가 부여, 갑옷이 최대 생명력 십오 퍼센트 증가 부여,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총 사 포인트만 채용을 하고 나머지 사 포인트를 내가 원하는 대로 찍어줄 수도 있겠죠. 단 개인적으로 해당 노드는 안 쓸 것 같습니다. 왜냐면 고유 갑옷에도 정말 좋은 아이템들이 있고 앞으로도 아직 공개가 안 된 총 백 종의 고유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갑옷은 개인적으로 안 쓰고 해당 노드에서 이런 식으로 채용을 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워리어 노드는 여기까지. 다음은 잼링 stacking을 제외한 비인기 종목이었던 머서너리의 신규 전직 택티션입니다. 해당 전직의 특성은 고정으로 인한 행동 불가, 압도적인 존재감 같은 정신력 존재 스킬, 깃발을 활용한 정신력 스킬, 엄청난 방어기제 상승, 머서너리의 토템을 활용한 토템 메커니즘, 이렇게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규 백 종의 gem이 나옴에 따라서 깃발 또는 존재감 스킬이 추가가 된다면 더욱 좋은 효율을 발휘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전직 노드 한번 보실게요.
자, 택티션 전직 노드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총 다섯 가지로 형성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쪽부터 말씀을 드리면 토템을 활용한 지원 사격이라는 스킬이 생기게 됩니다. 토템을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레인저의 화살비 같은 스킬이 생기게 되면서 소환수는 민첩당 명중률이 증가하고 힘당 소환수의 피해가 증가가 됩니다. 고로 힘이 높을수록 소환수의 데미지가 상당히 올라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당 스킬까지 찍는다고 전제를 했을 때는 토템 스킬의 스킬 속도가 상승이 되고요. 내가 공격 투사체 스킬을 사용했을 때만 토템이 스킬을 발동이 되게끔 합니다. 토템의 공격 속도를 늘려주는 대신에 내가 공격을 했을 때만 발동이 되는 걸로 약간 demerit를 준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토템 빌드를 할 경우에는 해당 네 가지는 찍으면은 어느 정도 효율을 볼 것 같습니다. 머서너리 같은 경우에는 이쪽 라인을 보시게 되면 정말 단단한 방어 메커니즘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방어도의 이백 퍼센트를 적용을 받아서 물리 피해를 덜 아프게 맞을 수 있고, 적이 나와 거리가 멀수록 투사체 피해의 명중률을 감소를 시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껴 맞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회피 확률을 최대치를 오십 퍼센트 증가, 물리 피해 감소 최대치를 오십 퍼센트 증가를 시켜줘서 정말 단단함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방어도가 높을수록 방어도를 기절 한계치로 전환을 해주면서 회피 또한 높을수록 상태 이상 한계치로 전환을 해줍니다. 기절 걸릴 확률도 적어질 뿐더러 감전, 동결, 점화 걸릴 확률이 낮아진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초반부에는 이런 스킬을 찍게 되면 정말 단단하고 잘 안 죽는 머서너리를 만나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은 이제 고정 관련된 총 두 가지 대표 스킬이 나왔는데, 여기 먼저 보시게 되면 앞으로 투사체 피해, 즉 석궁으로 공격을 할 경우에 고정 축적이 발생이 됩니다. 원래는 고정 관련된 보조gem을 넣거나 그랬어야만 고정이 축적이 돼서 몬스터를 가만히 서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가까우면 나를 공격을 할 수는 있었겠죠. 뭐 멀리 있는 이제 원거리 몬스터는 고정이 되어도 나를 공격을 할 수가 있었는데, 해당 노드까지 찍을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강력한 기절, 동결, 그리고 전기 처형이 걸렸을 때처럼 고정된 적은 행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즉 봉쇄를 시켜버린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노드로 인해서 조금 더 안전한 사냥 또는 보스를 잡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총 여섯 개의 노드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여섯 개 같은 것은 무엇이냐? 대표적으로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지속 버프의 예약량 감소, 존재 버프 효과의 범위 증가, 존재 영역 내 아군은 주무기 평균 물리 피해 이십오 퍼센트의 추가 공격 피해 획득, 그리고 정신력 팔 퍼센트 증가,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주요한 것은 주무기 평균 물리 피해 이십오 퍼센트만큼 추가 공격 피해 획득일 것 같습니다. 그만큼 데미지가 더욱 강력해진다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깃발을 여러 개를 설치를 하거나 깃발 효과의 범위를 늘려주는 두 가지 노드 또한 선택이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서 존재란 무엇이냐? 인게임 내에서 존재라고 검색했을 때 해당 세 가지의 스킬이 나오게 됩니다. 이 스킬을 사용을 했을 때 주변 아군에게 데미지 증가하는 효과를 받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 추가될 스킬에 뭐 존재 스킬이 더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해당 내용은 아직 정확한 건 아니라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해당 노드를 참고해서 나중에 어떤 형식으로 머서너리 택티션을 즐겨보실 수 있을지 미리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머서너리도 여기까지. 다음은 위치의 신규 전직인 리치입니다. 리치 같은 경우는 카오스 피해를 중점으로 한 전직이고요. 다른 위치 전직 같은 경우는 인퍼널리스트나 블러드메이지는 매초 생명력을 소모를 했다면 이번 리치는 마나 소모가 중점이면서 마나를 손실을 보면서 추가적인 카오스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직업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나 재생량으로 인한 마나 유지와 최대 마나를 챙겨줌으로써 카오스 데미지가 팍팍 올라간다 봐주시면 되겠네요. 즉 소서리스의 메커니즘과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demerit가 발생되는 대신에 희귀급 jewel을 넣어서 jewel의 효과를 두 배를 볼 수 있는 신개념의 전직 노드도 보입니다. 현재 노드만 보고 아이템 세팅만 제대로 했다는 전제하에는 정말 강력한 위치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전직 노드 한번 보실게요. 자, 리치의 전직 노드를 한번 여기 왼쪽부터 이렇게 네 가지로 보-, 먼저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이쪽 두 가지 노드는 최대 마나 각 삼 퍼센트씩 해서 총 육 퍼센트의 마나를 챙겨보실 수 있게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당신과 아군은 낮은 마나 상태가 아닐 때 불굴의 힘을 가진다. 단 매초 마나 오 퍼센트를 손실을 하게 됩니다. 동료인 소환수도 해당이 되겠죠. 낮은 마나 상태란 삼십오 퍼센트 미만의 마나가 아닐 경우에 불굴의 힘의 효과를 본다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불굴의 힘이란 불굴의 힘은 모든 피해의 삼십 퍼센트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전환하는 버프입니다. 즉 내가 어떤 뭐 번개 피해, 뭐 냉기 피해, 물리 피해 뭘 올리던 간에 그 피해의 총 삼십 퍼센트의 추가 카오스 피해로 전환을 해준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마나 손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마나 재생량을 잘 챙겨 주어야겠죠. 자, 그 다음 노드는 추가 저주를 한 개를 더 적용 가능합니다. 즉 저주, 전화성, 그런 저주들을 한 개를 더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저주는 저주 면역이 된 적에게도 영향을 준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 두 개가 저주 효과 범위를 각 이십오 퍼센트, 총 오십 퍼센트를 증가를 시켜줍니다. 해당 스킬 같은 경우는 존재 영역에 있는 동료가 저주받은 적을 처치했을 때 이 저주를 사용을 해줘서 이 저주에 걸린 적이 처치가 되었을 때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로 그 적이 폭발하면서 최대 생명력의 이십오 퍼센트를 카오스 피해로 주변 범위로 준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매핑을 할 때 어느 정도 범위 피해로 사용을 해볼 수 있다고 봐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서의 핵심, 최대 마나 백당 불굴의 힘의 효과량이 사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서 마나가 일만이라고 전제를 했을 때 총 사백 퍼센트가 증가가 되겠죠. 그렇다면 불굴의 힘은 모든 피해 삼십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여기에 사백 퍼센트면 백이십 퍼센트의 추가 카오스 피해를 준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나를 올릴수록 해당 리치는 강력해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해당 노드는 최대 에너지 보호막 이십 퍼센트를 증가를 시켜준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각각 포인트로 했을 때 총 사십 퍼센트를 챙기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노드 같은 경우는 비채널링 주문은 최대 에너지 보호막의 삼 퍼센트만큼 추가 비용을 소모를 하고요. 그만큼 이제 자원 소모량이 더 많아진다는 거고, 비채널링 주문 피해가 대신 삼십 퍼센트가 증가가 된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에너지 보호막 사용은 재충전을 방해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내가 안 맞아서 에너지 보호막이 충전이 되어도 에너지 보호막을 손실을 보면서 데미지를 늘려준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최근에 파워 차지를 사용을 했다면 에너지 보호막이 삼십 퍼센트가 증가가 되는 소형 노드고요. 여기서는 비채널링 주문이 파워 차지를 소모해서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를 증가시켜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파워 차지와 에너지 충전 관련된 노드로 해서 이런 식으로 연계를 하고 다른 것도 찍어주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 노드 같은 경우에는 최대 생명력 삼 퍼센트 각각 증가가 되어서 총 육 퍼센트 생명력을 증가시켜주게 됩니다. 이쪽 노드 같은 경우에는 받는 피해의 십 퍼센트가 에너지 보호막을 무시하고 생명력을 십 퍼센트가 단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자연, 어, 마나 재생의 효율을 못 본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초당 생명력의 육 퍼센트만큼의 마나 재생이 되기 때문에 별도의 마나 재생량을 안 챙겨도 나의 생명력이 높게 되면 그 생명력을 비례해서 마나 재생이 생기게 되는 노드입니다. 그러면은 이 노드와 이 노드가 연계가 된다면 어느 정도 조금 효율을 보거나 아니면 이 노드를 제외를 하고 뭐 마나 재생을 챙기거나 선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받는 피해가 에너지 보호막을 무시하고 생명력을 감퇴를 시키기 때문에 해당 노드까지 찍었을 때 에너지 보호막이 있을 때는 생명력이 닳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생명력은 회복도 손실도 없다. 만약에 이 노드를 찍을 경우에는 얘까지 같이 찍어야 맞아도 에너지 보호막이 먼저 닳게 되면서 해당 생명력으로 마나 재생을 한다. 이런 메커니즘으로 좀 보면 되겠네요. 조금 이 위치라는 직업이 항상 뭔가 조금 어렵긴 한데 예, 이런 식의 조금의 연계를 하다 보면은 정말 강력하고 단단한 카오스 위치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당 빈 공간이 있죠. 해당 빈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희귀 jewel을 넣어서 희귀 jewel의 효과를 백 퍼센트 증가를 시켜주게 됩니다. 네, unique gem은 당연히 장착이 안 되면서 대신 demerit가 발생이 되게 되는데 에너지 보호막이 없으면 마나 소모가 오십 퍼센트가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에너지 보호막이 높아서 에너지 보호막이 닳지 않는다면 마나 소모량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합해서 정말 강력하고 새로운 리치를 만나보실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리치도 여기까지. 자, 마지막으로 대망의 신규 직업인 헌트리스입니다. 이번에는 두 가지 전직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리추얼리스트와 아마존. 리추얼리스트는 반지 슬롯을 한 개 더 추가하여 반지와 목걸이에 증가를 시켜 강력하게 해주는 전직 노드와 앞으로 추가될 고유 호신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추가 노드, 헤드헌터, 허리띠 같은 희귀 몬스터의 속성을 뺏어오는 전직 노드, 그리고 출혈을 기반한 노드, 이런 형식의 전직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아마존은 격분, 인내, 권능 충전을 소모한 각각의 삼원소 스킬을 사용하거나 희귀 및 고유 보스 몬스터에게 약점을 노출하여 추가 이동 속도와 공격 시전 속도 상승, 정확도에 따른 데미지 상승, 생명력 흡수, 이렇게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아마존 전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각 성능에 따라서 취향에 맞게 선택이 가능하겠네요. 자, 그러면 상세 안내 다시 한번 보시죠.
리추얼리스트 보실게요. 일단 밑에부터 보면은 현재 이쪽까지 가기 전에 여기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가야 됩니다. 여기서는 모든 원소 저항 십오 퍼센트 감소와 정신력 이십오 퍼센트 감소, 최대마다 삼십 퍼센트 감소 세 가지 중에 하나의 demerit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드는 노드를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최대 마나나 아니면 모든 원소 저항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demerit를 얹고 두 번째 노드 같은 경우는 당연히 필수죠. 반지 슬롯을 하나를 추가를 해줍니다. 반지를 하나 더 챙겨줌으로써 뭐 저항을 더 챙겨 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능력치 삼 퍼센트를 추가로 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반지 슬롯을 추가했으니 장착 중인 반지 및 목걸이에서 얻는 보너스 효과 증가, 즉 기바람 허리띠의 짝퉁이죠. 예, 이것도 당연히 필수로 찍어줄 것 같네요. 다음은 두 번째 노드입니다. 두 번째 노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생명력 회복 속도 증가로 봐주시면 되고, 여기는 잃은 생명력 오 퍼센트당 생명력 회복 속도 증가입니다. 그리고 다음 가운데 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고유 부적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적의 효율이 어느 정도 될지는 한번 봐봐야겠지만 부적 충전 획득량이 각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큰 노드에서는 부적을 하나 더 사용을 할 수 있게 되고 부적 충전 획득량이 이십 퍼센트를 또 추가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 노드는 충전이 부족한 부적을 발동을 하는 대신 최대 마나의 이십오 퍼센트를 소모하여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즉 마나를 소모하여 충전이 전부 소모된 부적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노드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노드 같은 경우는 고유 부적의 효과가 정확히 나오면 사용할지 말지 선택을 해보면 될 것 같네요. 이쪽 네 개의 노드는 이동속도 삼 퍼센트 증가, 즉 총 육 퍼센트 증가, 그리고 의식희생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의식희생이란 무엇이냐? 의식희생은 최대 레벨 이십으로 해서 마나를 이십 소모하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팔 초가 적용이 됩니다. 희귀 몬스터의 시체를 희생해서 그 몬스터의 속성을 가져오는 겁니다. 훔친 속성의 유지시간은 십구 점 칠 초로 퀄리티당 최대 이 초까지 해서 이십일 점 칠 초 정도로 유지가 가능합니다. 매핑 시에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스킬입니다. 그런 스킬로 의식희생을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노드 같은 경우는 의식희생을 자신한테 사용을 하였을 때 최대 생명력을 이십 퍼센트를 소모하여 무작위 몬스터 속성을 부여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무작위 몬스터이기 때문에 내가 지정한 희귀 몬스터가 아니고 랜덤으로 모든 몬스터의 속성을 하나 얻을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팔 초마다 써서 생명력을 소모를 시킨 다음에 내가 원하는 속성을 이십 초 동안 유지를 할 수 있다고 봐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 노드는 물리피해 증가 노드로 봐주시면 되고요. 이 큰 노드 같은 경우에는 혈액 끓이기 라는 스킬입니다. 혈액 끓이기 같은 경우에는 버프, 범위, 물리 지속 스킬로 해서 나의 존재 영역에 있는 적들은 주기적으로 피고름을 축적한다고 합니다. 그들이 죽을 때, 그러니까 존재 영역, 뭐 예를 들어서 압도적인 존재감, 주변의 몬스터들이 죽을 때 이 고름이 터져서 주변 적들에게 부패한 피, 출혈 데미지를 줍니다. 부패한 피는 처치된 적의 최대 생명력의 이 퍼센트를 초당 물리 피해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물리 피해로 인한 출혈 데미지다 라고 쉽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효과는 보스 몬스터를 제외한 적들에게만 적용이 되고 일 점 오 초마다 존재 영역 내 적들에게 자동으로 적용이 됩니다. 부패한 피해 범위가 이십 퍼센트 증가가 되며 적 처치 시에 일 점 오 미터 이내의 적에게 부패한 피 일중첩이 적용이 됩니다. 퀄리티를 할 경우에 부패한 피의 지속 효과는 일 점 오 초가 증가하는 스킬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혈액 끓이기다. 자, 이렇게 보았을 때 해당 노드와 해당 노드는 매핑 시에만 사용할 수 있는 노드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이런 쪽으로 해서 묶어주시는 게 더욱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이렇게 해서 리추얼리스트는 여기까지. 이제 마지막으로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도 밑에부터 해서 안내를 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쪽 노드 같은 경우는 각 정확도를 십이 퍼센트 증가, 총 이십사 퍼센트를 증가를 시켜주네요. 그리고 해당 노드는 공격이 명중할 확률이 정확도 백 퍼센트를 초과할 수 있음. 초과된 정확도의 이십오 퍼센트만큼 추가 치명타 확률 획득이라는 크리티컬 스트라이크 노드입니다. 치명타 트리를 할 경우에 해당 노드에 추가 데미지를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정확도를 스킬창에서 여기에 보이는 정확도가 백 퍼센트를 초과를 할 경우에 초과된 정확도만큼의 이십오 퍼센트를 치명타 확률로 변경을 해주는 노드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하여 치명타 확률을 정확도를 올리게 되면 더욱 챙겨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쪽 노드 같은 경우는 무기 공격이 정확도 수치의 이십오 퍼센트만큼 추가 물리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그러면 정확도를 올릴수록 데미지도 늘어나고 치명타 확률도 늘어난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확도도 어느 정도 중요한 아마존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다음은 이쪽 노드 같은 경우에는 각 스킬 속도가 사 퍼센트 증가해서 총 팔 퍼센트가 증가가 됩니다. 공격 속도와 시전 속도가 같이 증가하는 게 스킬 속도죠. 여기서 희귀 몬스터나 고유 몬스터에게 약점을 드러내주는 노드입니다. 만약에 이쪽 네 번째 노드까지 찍게 되면 희귀 몬스터나 고유 몬스터가 주변에 있을 경우에, 주변이라 함은 지금 알기로는 육 미터로 봐주시면 됩니다. 육 미터 이내에 있을 경우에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와 공격 시전 속도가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노드는 회피 수치가 이십 퍼센트 증가해서 총 사십 퍼센트 증가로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주입 스킬을 주게 됩니다. 격분 충전, 인내 충전, 권능 충전에 따라서 번개 화염 냉기 주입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몽크를 제외한 잘 사용하지 않던 이 충전 스킬들에 따라서 우리 주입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충전을 상황에 맞게끔 잘 선택해서 사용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네 번째 노드를 했을 때 투사체를 주입했을 때 오십 퍼센트 확률로 주입을 소모하지 않게 됩니다. 즉 원래는 두 번만 사용했을 때 또 격분이 있어야지만 추가적인 이 주입 스킬을 사용을 할 수 있었었는데 오십 퍼센트 확률로 주입을 소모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쉽게 계산해서 세 번 사용할 수 있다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 가운데 같은 경우는 장착 중인 투구, 장갑, 부츠의 회피 수치가 두 배 증가한다. 장착 중인 갑옷의 회피 수치는 대신 절반으로 감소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런 형식으로 해서 회피를 어떻게든 끌어올리는 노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생명력 흡수량 십이 퍼센트 증가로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 왕노드 같은 경우는 생명력 흡수가 원소 피해나 물리 피해 어떤 것을 주더라도 생명력 흡수를 적용을 시켜준다. 즉 안정감을 높여준다 는 노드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소형 노드는 플라스크로 회복되는 생명력 및 마나 회복량을 십오 퍼센트 증가를 시켜주고요. 마지막 왕노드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플라스크가 마나도 회복, 마나 플라스크가 생명력도 회복해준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생명력 물약이던 마나 물약이던 하나만 들고 있어도 양쪽 다 같이 채워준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하게 되면은 해당 네 가지 치명타와 정확도 노드와 주입 스킬을 사용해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아마존도 여기까지 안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패치 노트가 나오기 전 신규 직업 및 각 전직 노드를 잠깐 알아보았습니다. 사월 오일 오픈과 동시에 하고 싶었던 직업 그리고 하고 싶은 직업으로 택하여 재미있는 POE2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구독, 좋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상 석스였습니다. 끝!